안녕하세요, 주돈입니다. 6월 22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드디어 기회가 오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여기까지 무포로 있다가 오늘 장 흘러내리는 거 보고 나서 이제는 기회가 오지 않을까? 근데 그 기회가 언제 올까? 지금 주식을 가지고 있거나 주식을 산 분들은 좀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앞으로 주식을 살 사람들, 아니면 저는 뭐 레버리지나 곱버스로 투자하지만 레버리지나 곱버스 어느 쪽에 배팅을 해야 되는 저 같은 기다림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제 기회가 오고 있다. 그 왜 기회가 오고 있냐? 오늘 터치한 그 포인트가요, 과거. 이제 과거를 보여드릴게요. 우리 코로나 이전에 고점이죠. 그죠? 그러고 나서 2000년 11월 그때 이제 그 11월 달에 폭등하기 전에 9만전자 막 외치고 올라가기 그때 그 직전에 저점들입니다. 그죠? 저점들. 예. 요거를 터치를 했어요. 그 선까지 왔습니다, 지금. 그죠? 그 선까지 왔어요. 왔습니다, 드디어. 그렇다 그러면 제가 그렇게 전 방송에서도 얘기했던 목줄, 생명줄이죠. 생명줄 라인이 형성이 된 겁니다. 이 라인을 어떻게 이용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돈을 벌 수도 있고 돈을 잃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 이 라인을 어떻게 설정을 할 것이냐? 그거는요, 조금 더 시간을 지켜봐야 돼요. 왜 그러냐면 환율이 너무 안 좋아요. 게다가 이 라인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레버리지를 탈 것이냐 곱버스를 탈 것이냐는요, 환율이 결정을 해줄 겁니다. 환율이 1,300원을 뚫고 올라갈 거거든요. 1,300원을 뚫고 올라갔는데 그러면 이거를 그냥 놔둘 것이냐? 뭔가 얘기가 나올 겁니다, 조만간에. 그리고 주식은요, 선반영을 하거든요. 주식이 선반영을 했다 그러면 7월달 들어서 이게 단기간에 해결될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7월에 들어가지고 뭐 환율이라든지 아니면 그 스왑이라든지 어떠한 그 환율에 관한 단어들이 나올 거예요. 게다가 정부에서 또 할 수 있는 일은 공매도 금지 이런 것까지 할 수가 있겠죠. 요런 단어들이 나왔을 때 투자를 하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지금 만약 흘러내린다 그러면요, 우리나라 증시가 안 좋다든지 기업이 안 좋아서 흘러내리는 것보다는 외화 유출이거든요. 지금 이제 환율이 굉장히 높은 1,300원 근처에 가 있다라는 거, 그죠? 환율이 1,300원을 넘어서고 1,300원 근처에 가 있다라는 거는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 달러가 계속해서 외국으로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 이유는 유튜버라든지 아니면 경제 방송 같은 거 보면요, 자세하게 설명들을 해주더라고요. 그죠? 신흥국에서 선진국 우량한 그 국가로 미국이겠죠. 미국으로 빨려 들어가가지고 미국 가격이 떨어지니까 나스닥이라든지 S&P 500 가격이 떨어지니까 밑에서 계속 받치고 있는 거예요. 신흥국에서 돈을 빼다가. 당연하겠죠. 저도 안 좋은 주식에서 돈을 빼다가 좋은 주식 밑에를 받치겠죠. 그 돈이 주식을 계속 돌린다 그러면요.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 그렇다 그러면 투자 포인트는 뭐다? 환율이다. 그러면 지금 곱버스를 살 것이냐? 주도는 아니요, 못 사죠. 그죠? 요 라인이 깨져 내려간다 그래도 못 사죠. 그죠? 왜? 그 정도 강심장은 없어요. 확인이 안 되잖아요. 대신에 이거는 가능하죠. 만약에 뭐 내일이라든지 이번 주라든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우리는 알고 있는 거는 7월 달에 금리가 올라갈 거고 ECB도 7월에 금리를 올릴 거라는 거죠. 그러면 유럽이라든지 미국이라든지 금리가 올라간다는 거는 경제적 타격이 불가피한 거고 전쟁은 조만간에 끝나지 않을 거라는 거. 그렇다 그러면 이 라인을 뚫고 내려온다. 그죠? 뚫고 내려온다 라고 한다 그러면 곱버스 투자합니다. 이거는 곱버스 투자이죠. 그죠? 그럼 곱버스 투자를 언제 멈출 거냐? 요 라인 뚫고 올라가면 멈추면 되는 거죠. 그죠? 목줄이 왔기 때문에 이제는 과감하게 한번 투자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요거 쉽사리 뚫고 내려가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요 위에서, 그죠? 만약에 요 위에서 이렇게 놀고 있다. 요 위에서 놀고 있다. 그러면 레버리지를 투자할 거냐? 아니죠. 투자할 수가 없죠. 왜? 그 위에 저항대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죠? 저항대가 너무 많아요. 그렇다면 이 저항대를 뚫고 올라가기 전까지는 힘든 거죠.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는 침체라는 단어는요, 떨어지고, 만약 100이 떨어지면 50 올라가고, 100 떨어지고 50 올라가고, 100 떨어지고 50 올라가고, 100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거거든요. 이게 침체예요. 그죠? 여기서 요만큼 먹으려고, 파란색으로 해야겠네요. 요만큼 먹으려고 레버리지 산다? 힘들죠. 이만큼 먹으려고 곱버스를 사야죠. 그죠? 그러면 곱버스가 우리한테는 유리한 대안이다. 그리고 오늘 아주 그냥 역사적인 어떤 이정표를 찍은 것 같아요. 드디어 주돈이 그동안에 왜 곱버스를 그때 2600포인트에서 왜 환율을 보고 곱버스를 못 샀을까 그러면서 계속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렸는데 드디어 뭔가 주돈이 투자할 타이밍이 왔다. 그리고 투자할 타이밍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환율 보고 투자하면 되는 거예요. 환율 보고 투자를 한다. 이거 왜 누웠나요? 이보세요. 아하, 이거, 아하. 제가 뭘 눌렀길래 이게 큰일이네요. 그러면 잠시 정지.
아, 이제 됐나요? 이제 됐나요? 잠시 아, 녹화가 다시 시작됐습니다. 아, 갑자기 뭘 만졌는데 이상하게 변해가지고. 그리고 저는 편집을 안 하기 때문에 그냥 갑니다. 알아서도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2년물 국채가요. 요게 제가 6시에 캡처를 해놨거든요. 지금 시간이 거의 뭐 9시, 10시가 다 돼가는데 많이 변화가 됐을 거예요. 근데 환율은 1300원 미만으로 떨어지기 힘들다. 그리고 우리나라 장이 흘러내리는데 엄청나게 흘러내렸죠. 어저께 나스닥이 상승을 해가지고 오늘 우리나라 장이 좀 상승을 할까? 저는 솔직히 오늘 상승을 했다 그러면 곱버스에 투자를 하려고 그랬어요. 예. 바로 오늘 같은 모습 때문에. 근데 시작하자마자 흘러내렸고, 흘러내린 거 보면서 과이, 과이, 과이 그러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낙폭은 더 힘들어, 더 커지고요. 지금 뭐 신용물량이라든지 이런 거 얘기도 하고, 어제 같은 경우는 무슨 뭐, 희한한 얘기들 있잖아요. 뭐 좀 북한 얘기도 나오고, 음? 지금은 원인을 알 수 없다. 제가 그랬죠. 알 수 없는 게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거라고. 그렇다. 그리고 아시아 증시도 그렇게 좋지 않았고요. 니케이가 버티고 있는데 니케이요. 지금 환율이요. 니케이 환율이 136엔. 그죠? 같이 따라 올라가죠. 일본도 이 환율 때문에요. 힘들어질 거예요. 힘들어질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 이 환율에서 벗어나려고 이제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요. 7월 10일 날 일본 참의원 선거가 있어요. 그죠? 환율이 이렇게 일본도 높다라는 거는 인플레이션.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엊그저께 뉴스에 그런 게 있어요. 한국은 인플레이션에 적응이 돼 있어가지고 물가가 오르더라도 그렇게 반발심이 없는데, 일본 같은 경우는 30년 동안 물가가 고정돼 있었다. 30년 동안 100엔인 물건이 갑자기 110엔이 된다 그러면 그 반발 심리는 굉장히 심각할 거다. 그렇게 얘기가 나왔거든요. 요게 또 어떤 모양으로 만약 참의원 선거에서 이번에 그 집권당이 참패를 한다 그러면 이거 환율 어떻게 해서 조정을 하려고 그러겠죠. 그때 우리나라 환율도 같이 보면 되는 거고요. 그렇다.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돈이 달러가 계속 외국으로 빨려 나가고 있다. 지금 상황에서는 원자재 가격이 비실비실, 그죠? 금, 은, 뭐 구리, 철광석 있는 거 없는 거 기름까지 다 떨어지죠. 그죠? 근데 요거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인플레이션 압박이 떨어지겠죠. 그죠? 원자재값, 곡물값 이런 게 떨어진다 그러면 인플레이션 압박에서는 점점 자유로워지는데 문제는요, 침체죠, 침체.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침체는 100 떨어지고 50, 100 떨어지고 50, 100 떨어지고 50, 100 떨어지고 50. 네. 요게 2년이 걸릴지 5년이 걸릴지 이 떨어지는 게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짧게 짧게 보시면 안 됩니다. 그거에 대비를 하셔가지고 좀 길게 길게 투자를 하셔야 돼요.
그렇다. 저는 이제 곱버스를 준비를 하겠습니다. 그렇다. 환율, 그렇죠. 어제 미국장 봐서는 제가 어제 그 나스닥 요거 끝날 때도 제가 이제 어제 방송에서 그랬죠. 미국에서 S&P 500이나 나스닥이 적어도 3% 4%의 양봉이 쭉 나와줘야 된다 그랬는데 약했어요. 요거 조금 저 시간봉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캡처를 의미가 없어가지고 캡처를 안 했거든요. 약했다. 의미가 없었다. 그리고 6시 이 시간 기준으로는 대략 마이너스 2%, 유럽이 다시 떨어지기 시작했다. 그죠? 테슬라가 9%가 올라갔죠. 그죠? 이게 밈이에요, 밈. 저는 이거 깜짝 놀랐어요. 테슬라가 9% 올라갔다는 거 딱 보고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구나. 진짜 곱버스 준비를 해야겠다. 이 생각을 했거든요. GM이라든지 페덱스가 올라갔어야죠. AMD라든지. 그죠? 테슬라. 애플보다 더 많이 올라갔다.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다. 그러면 뉴스가 뭐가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엔화가 136엔까지 올라가가지고 정부에서 이제 그 환율 개입을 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했는데, 이게요. 저희 선거 때문에 그러죠. 선거. 참의원 선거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리고 영국 있죠. 영국이 이제 파업 얘기가 지금 3일 전부터 파업 얘기가 나왔는데 지금 일할 사람이 없대요. 왜 일할 사람이 없냐 그랬더니 브렉시트 때문에, 그죠? EU 국적자들이 취업이 까다로워졌대요. 그 브렉시트에서 탈퇴한 이유가 그거잖아요. 뭐 헝가리라든지 이런 데서 아주 그냥 저렴한 노동력들이 넘어와가지고 정작 영국 사람들이 일할 데가 없다. 그 저렴한 노동력 때문에. 그래가지고 EU를 어떻게 해서는 탈퇴를 하려고 브렉시트를 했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일할 사람이 없다. 그죠? 철도 노조가 30년 만에 최대 파업을 한다는데 이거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인플레이션이 너무 높아가지고 먹고 살기 힘들다. 인플레이션에 준하는 임금을 올려달라. 그죠? 임금 올라가면 인플레이션 또 올라가고, 그죠? 그러면서 영국은 계속 전쟁, 전쟁, 우크라이나 전쟁 쉽게 끝내면 안 된다. 푸틴 저렇게 그냥 놔두면 안 된다. 얘기를 하는데 자기네 나라가 죽게 생겼어요. 쉽게 끝나지 않았죠. 그리고 러시아가요, 그 독일 그 가스관을 잠갔잖아요. 노드스트림 1이 지금 60%밖에 가동이 안 된대요. 그 이유가 뭡니까? 캐나다에 그 수리할 수 있는 기계가 캐나다에 계류가 돼 있다. 억류가 돼 있다. 그걸 가져오지 못한다는 핑계로 가스관을 잠그고 있는데, 러시아에서 먼저 번에 얘기한 거는 노드스트림 2 있잖아요. 그거를 독일에서 허가를 안 내줘가지고 가동이 안 되고 있거든요. 그 노드스트림 2 허가를 내라. 그러면 가스를 보내주겠다. 이거예요. 그러면 노드스트림 1, 2가 다 독일로 향하는 건데 이게 두 개가 가동이 된다 그러면, 그죠? 러시아 제재 힘들죠. 그리고 독일 같은 경우는 요 지금 원자재, 특히 가스죠. 가스하고 우랄류인데 요거 때문에 경제 성장률이 떨어지고 있다는 기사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가지고 천연가스가 경보에서 비상으로 승격이 된다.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지금 독일이 예전에 독일이 아닙니다. 기사에서도 보면 알 수 있죠. 그리고 유럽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점점 늘어나고 있대요. 여름. 지금 갑자기 이제 그 코로나가 엔데믹이 되면서 그 여행객 수요가 많아가지고 항공사에서 그 수요를 받지 못한, 그 수요를 다 처리를 못한다 그랬잖아요. 그래가지고 항공사에서도 인력난이 생겨나고 있다. 그런데 항공주들은 적자가 그 계속 누적돼 있고요. 그런 그 상황인 거예요. 그 인력난에다가. 근데 그렇게 여행을 많이 가려고 그러면, 사람들이 여행을 간다 그러면 뭐를 하겠습니까? 부비부비가 가능하겠죠. 그러면 코로나는 자연스럽게 더 전파가 되는 거고, 그것 때문에 이런 뉴스가 나오지 않았나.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요, 코로나가 급한 건 아니죠. 그죠? 경기 침체인데. 그리고 러시아 원유, 이거는 계속 뉴스에 나왔죠. 인도하고 중국만 신나요. 아주 싼 가격에 마구마구 가져가고 있어요. 인도 같은 경우는 더 가져오라고 막 재촉을 한대요. 어마어마하게 지금 러시아산 원유들을 막 가져오고 있거든요. 근데 이걸 또 유럽이라든지 미국에서 막을 수가 없어요. 막으면 유가가 상승하면 인플레이션 잡지 못하잖아요. 그죠? 용인을 해주는 거죠. 지금 가장 호기를 누리고 있는 거는 중국하고 러시아다. 중국, 러시아, 인도겠죠. 인도도. 그죠? 싼 가격에 그 엄청난 양의 기름을 가져오고 있으니까. 우리는 100불에 가져오는데 이 사람들은 진짜 얼마에 가져오는지 모르겠는데 한 60불, 70불이면 가져올 수 있을 거예요. 그죠? 경쟁이 안 되는 거죠. 디폴트에 걸린 스리랑카, 요걸 봤더니 2월 달에 17.5%, 3월 달에 21.5%, 4월 달에 33%, 5월 달에 45% 인플레이션이에요. 이게 지금. 이거 다 합산한다 그러면 복리로 따지지 않고 그냥 더하기 빼기만 한다고 해도 100%가 넘어가는 거예요. 그죠? 망해야죠. 망해. 이게 버틸 수가 없는 거예요. 스리랑카니까 지금 이 정도지, 만약 이탈리아가 이런 식으로 경제가 무너진다 그러면 EU 망하는 거예요. 그죠? 도와줘야 되는데. 그러면서 옐런은 이런 바보 같은 얘기하고 있죠. 침체 다 같지 않다. 완전 고용 유지를 하겠다. 왜? 선거 때문에. 11월 달에 중간선거가 있잖아요. 바이든 중간선거가 있고 2024년도가 바로 바이든 2기 선거가 있습니다. 안 돼요. 그죠? 그러니까 완전 고용을 한다 그러는데 완전 고용이 되면 인건비가 올라가죠. 인건비가 올라가면 인플레이션이 또 올라가죠. 그죠? 제가 그랬죠. 가능하지 않다고. 실업자 그 실업률이요, 계속 높아져야 돼요. 실업률이 높아져가지고 지금 은퇴한 사람들, 뭐 부동산이라든지 주식이라든지 코인으로 돈을 벌어가지고 조기 은퇴한 사람들이 야, 코인 망했어, 주식 망했어, 부동산 망했어 해가지고 아, 나 다시 일하던 대로 일터로 가야 돼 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와야지만 인건비가 떨어지는 거예요. 이 인건비 문제는 벌써 두 달 전부터 심각하지 않습니까? 바로 두 달 전부터인데 그 인건비 상승이 바로 인플레이션으로 연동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죠? 옐런이 이런 얘기를 한다? 이건 그냥 멘트예요, 멘트.
그죠? 실업률은 계속 늘어날 겁니다. 그러면 경기는 다시 원상 회복이 된다. 그리고 EU에서 2035년에 내연기관차를 퇴출한다 그랬잖아요. 이걸 누가 크레임을 걸었냐? 아, 크레임이 아니죠. 누가 이제 반대를 하냐? 독일이에요. 어디 나오는데요. 독일이 이거를 반대하고 나왔습니다. 독일인데 여기는 안 나왔네요. 하여튼 2035년도에 내연기관차 퇴출 계획이 안 될 것 같다. 왜 그러냐면 독일이라든지 이탈리아 이런 나라들 있잖아요. 가스가 부족하니까 에너지난이 오죠. 그죠? 전기도 부족해지지. 겨울 되면 또 어떻게 해요? 난방 수요도 더 폭증을 해야죠. 그래가지고 지금 문제가 생기는 게 뭐예요? 에너지. 그게 러시아에서 와야 되는데 러시아에서 에너지가 안 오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하는 얘기가 석탄을 뗀다는 거예요. 2024년도까지 석탄을 떼겠다. 그죠? 석탄을 떼면 독일이 주체적으로 움직여가지고 만들었던 탄소 배출권 시장, 이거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래서 탄소 배출권 여기다 투자를 해야 되는 건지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있다. 그리고 이런 얘기 있지. 영국 아까 전에 그렇게 파업을 하면서 난리인데, 그죠? 존슨. 야, 진짜 존슨. 그죠? 젤렌스키 다음으로 존슨이 이상한 놈인 것 같아요. 우크라이나에게 항복을 강요하지 마라. 그죠? 푸틴이 이기면 재앙이다. 뭐 자존심 문제인가요? 무슨 자존심을 세워요? 지금 다 죽게 생겼는데. 그죠? 제가 그랬죠? 프랑스 그 마크롱이 가가지고 <laughs> 땅 좀 잘라주더라도 어떻게 평화 좀 하라고 그 얘기 그렇게 하고 다닌다고. 독일 앞에서는 말을 못하고 뒤에서는 딴짓하고 있잖아요. 그죠? 유럽이 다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만 죽게 생겼어요. 그리고 에어버스사에서요, 러시아산 티타늄 제재하지 말아달라고 간청을 하고 있고. 그죠? 그리고 곡물. 지죠? 아, 이게 밀 때문에 지금 신흥국들, 아프리카, 그 동부 아프리카 난민들, 기아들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1억 5천만 명 정도가 기아에, 신음하고 있다. 이런 기사가 있었어요. 다음 달 10일이나 돼야지 러시아, 우크라이나, 터키, 유엔 4자회담 해가지고 곡물을 어떻게 빼낼지. 이거 간단해요. 전쟁 끝나면요, 러시아가 다 갖다 팔 거예요. 그죠? 아, 이게 전쟁만 끝나면 모든 게 다 해결될 것 같은 지금 다 뉘앙스고 분위기고 그런 정보들이 넘쳐나는데 전쟁 끝내기가 너무 힘들죠. 왜? 푸틴이 지금 승기를 잡고 있거든요. 미국은 발을 싹 빼버렸잖아요. 그죠? 예? 아니, 어제 엊그저께 기사 있잖아요. 바이든은 왜 우크라이나에 안 가냐고. 안 가요? 절대 안 가지. 그죠? 거길 왜 가겠습니까?
바이든 입장에서도 11월 달에 선거 치르려고 그러면 전쟁을 빨리 끝내고 싶은데, 근데 어떻게 해요? 세계의 경찰 전쟁을 어떻게 일으킨 거 보면 이거는 뭐 제 뇌피셜이고 약간 이게 돌아다니는 약간 뭐 흑막 같은 건데, 미국이 전쟁을 일으켰다. <laughs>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자국의 어떠한 뭐 달러 패권 뭐 유지 어쩌고저쩌고 그런 얘기들이 많은데, 그런 건 유튜브 같은 거 찾아보시고, 그런 미국이 어떻게 전쟁을 빨리 끝내세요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죠? 얘기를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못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한 사람, 법무부 장관을 왜 보내요? 우크라이나에다가. 그죠? 국방부 장관을 보내야지 법무부 장관을 왜 보내겠습니까? 이상한 놈들이에요. 그렇다. 그리고 여기 이거죠. 독일이요. 가스 공급이 끊겨가지고 너무 경제적으로 힘들다. 올해 성장률이요 3.5%에서 1.5%로 하향 조정이 됐다. 이거 난리 나는 거예요. 한 나라의 경제 성장률이 2%가 깎였어요. 그러면요, 굉장히 심각한 거거든요. 그죠? 그리고 인도는 러시아산 그 원유를 25배를 지금 늘린 상태에서 수입을 했는데 정부에서는 더 사라, 더 사라. 왜? 싸니까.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이러고 있는 거죠. 그러고 있다. 그래가지고 뉴스를 봐서는 지금 너무너무 안 좋잖아요. 그죠? 근데 주가는 뉴스라든지 이런 거에 선방형. 가장 안 좋을 때 어떠한 단어들이 나올 거예요. 그 단어가 한미 스왑, 그죠? 그죠? 달러 스왑, 뭐 600억 불, 1000억 불, 뭐 요런 거. 요게 재작년에 요게 끝나버렸거든요. 미국이 일방적으로 전 세계에 스왑을 해준 나라들은 다 끊어버렸어요. 근데 요 단어가 나온다든지, 공매도, 우리나라 정부에서 공매도 금지라는 단어가 나온다든지, 예. 요런 단어가 나왔을 때 주가에 어떠한 영향이 있는, 그죠? 한미 통화 스왑을 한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환율이 떨어지겠죠. 환율이 떨어지면 주가는 올라가는 거예요. 그죠? 공매도 금지를 시킨다? 그러면 개인들 심리가 살아나겠죠. 그죠? 요런 단어들. 저는 지금은 생각나는 게 요 두 가지 단어밖에 없어가지고 하는데, 요게 이제 몇 가지 단어들을 제가 이제 추려놓겠습니다. 추려놓고 요런 단어들이 나온다 그러면 그때는 아주 막 그냥 난리가 날 거예요. 뉴스에서는 지금 큰일 났다. 주가가 뭐 2000포인트까지도 갈 수 있다. 지금 2300포인트거든요. 2340포인트. 2000포인트 갈 수 있다. 준비를 해야 된다. 뭐, 우리나라 GDP 성장률이 뭐 마이너스로 갈 수 있다. 뭐 굉장히 안 좋은 뉴스가 나오는데 요런 단어가 나온다 그러면 그때는 과감하게 가장 어두울 때 한번 배팅을 해봐야 되는 거죠. 레버리지로. 근데 그 단어가 나오기 전까지는 곱버스. 곱버스는 어디까지? 목줄까지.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